성경 인물 탐구 11장 혼란한 시대를 정리했던 사사들. 1. 사사기는 율법과 특히 신명기에 분명하게 기록된 왕이신 하나님만을 섬기면 복을 받고 우상을 따르면 벌을 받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사사기 3장부터 16장을 보면서 사사가 이긴 부족이나 왕 지배당한 횟수, 평화 누린 횟수를 연결하세요. 사사 부족왕 피지배 평화. 옷니엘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 8년 40년. 에훗 모압왕 에글론 18년 80년. 드보라 가나안 왕 야빈 20년 40년. 기드온 미디안 7년 40년. 입다 암몬 18년 사사 6년째 죽음. 삼손 블레셋 40년 사사 20년째 죽음. 2. 사사 에훗 모압왕 에글론, 곡물, 왼손잡이 등의 키워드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세요. 모압왕 에글론이 여리고에 본부를 두고 이스라엘을 18년 동안 지배했습니다. 곡물을 바치러 간 에훗 에글론을 죽임으로 이스라엘은 이후 80년 동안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80년에는 사사 삼갈이 소문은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는 등의 활약도 있었습니다. 에훗의 신체적 특징이 있습니다. 그는 왼손잡이였기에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불립니다. 에훗이 에글론을 죽일 수 있었던 비결은 그가 왼손잡이였기 때문입니다. 에훗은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었습니다. 곡물을 바칠 때 그는 오른쪽에 칼을 차고 들어갔습니다. 곡물을 바치고 난 뒤에 다른 사람은 돌려보내고 혼자서 에글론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해서 독대할 때 왼손으로 오른쪽에 칼을 빼서 죽인 것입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이미 우리에게 있는 어떤 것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체적이든 성격적이든 인간관계든 자신의 지식이든 등등 성공의 발판은 이미 자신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3. 사사 드보라를 종려나무 아래 재판, 가나안 왕 야빈, 바락, 시스라, 헤벨의 아내 야엘 등의 키워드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세요. 드보라는 여사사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사 중에 유일하게 여자입니다. 드보라는 종려나무 아래에서 재판을 하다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가나안 왕 야빈을 몰아냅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보라가 나서기보다 야빈의 본거지인 납달리 지역의 게데스 출신인 바락을 사령관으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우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락 장군은 드보라 없이 혼자 가는 것이 무섭다고 했고 드보라가 함께 가서 승리합니다. 하지만 시스라를 죽이는 일은 드보라의 말대로 헤벨의 아내 야엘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는 믿음이 부족하면 열심히 수고하여 어느 정도는 열매를 맺겠지만 결정적인 승리는 얻지 못합니다. 온전한 믿음이 온전한 승리를 가져옵니다. 4. 사사 기드온을 미다한 포도주틀, 여룹바알, 양털, 300명 등의 키워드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세요. 기드온 하면 생각나는 단어들이 많습니다. 포도주틀, 큰 용사, 여룹바알, 양털, 300명 등입니다. 기드온이 타작마당이 아닌 좁은 포도주틀에서 미디안 몰래 타작을 하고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큰 용사라고 부르면서 기드온을 찾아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명령을 내리셨는데 자신의 동네에 있던 바알 제단을 헐러 새 제단을 만들고 나무로 만든 아세라 우상을 땔감 삼아 7년 된 둘째 수소를 바치도록 하셨고 밤에 10명의 종과 가서 순종합니다. 다음 날 아침에 바알 제단이 무너진 것을 안 동네 주민들이 범인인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을 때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바알이 신이라면 바알이 기드온을 심판할 것이라고 말하여 기드온을 보호해줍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기드온에게 별명이 생겼는데 바알에게 대항하는 자란 뜻의 여룹바알입니다. 추수 때가 되자 미디안이 약탈하기 위해 수십만 명 이상이 몰려왔습니다. 기드온은 3만 2천 명의 사람들을 모아 이들을 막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 승리를 주실 것인지 확실히 알고 싶어서 양털 기도를 드립니다. 첫 번째로 밤에 양털을 타작마당에 두고 새벽에 내리는 이슬이 양털 뭉치에만 있게 해달라는 기도였는데 그대로 됩니다. 두 번째는 역시 양털을 타작마당에 두지만 이슬이 양털에 없고 타작마당에만 있게 해달라는 기도였는데 그대로 됩니다.
확신을 얻은 기드온이 전투를 벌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3만 2천 명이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전쟁이 무서운 자들은 돌아가도록 명령하셨고 이에 2만 2천 명이 가고 1만 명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 1만 명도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시냇가에 가서 이들이 물을 마실 때 허리를 숙여 입으로는 먹는 자들은 돌려보내고 손으로 먹는 자들만 남게 하셨는데 300명이 남았습니다. 기드온은 남은 300명으로 밤에 3대로 나누어 미디안 군대를 기습했는데 각각 한 손에는 항아리 속에 횃불을 들고 다른 손에는 나팔을 들고 갔습니다. 적진을 둘러싸고 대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었을 때 미디안 군대가 놀라서 도망가기 시작했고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13만 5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후 40년 동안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5. 사사 입다를 길르앗, 독, 암몬, 번제 서원, 딸 등의 키워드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세요. 암몬이 18년 동안 길르앗을 포함한 이스라엘의 동편 지역을 억압할 때 길르앗의 아들 중에 입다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기에 길르앗의 다른 아들들이 쫓아내 돕이라는 변방 지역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암몬의 압제가 심해지면서 길르앗의 장로들은 암몬으로부터 벗어날 궁리를 하다가 입다를 지도자로 삼아 암몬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입다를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고 만약 암몬을 물리친다면 자신들의 지도자로 인정하겠다고 약속하고 입다는 군사령관직을 수락합니다. 입다에게는 지도자가 되겠다는 인생의 목표가 있었던 것입니다. 입다는 암몬의 왕에게 왜 자신의 땅을 침략하느냐며 따졌는데 암몬의 왕은 본래 자신들의 땅이었는데 출애굽 때에 빼앗겼으니 다시 찾으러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입다는 벌써 300년이 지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인데 무슨 소리냐며 반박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암몬의 전투가 벌어졌는데 입다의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그런데 입다가 전투 전에 자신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가장 먼저 환영하는 자를 번제로 바치겠다는 황당한 서원을 합니다. 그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 자신의 무남동녀 딸이 소고를 치고 춤추며 마중 나와 입다가 엄청나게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켜야 한다며 딸을 바치려고 했고 딸은 2달간 친구들과 보낼 시간을 달라고 해서 허락하여 2달 뒤에 번제로 바쳤습니다.
6. 사사 삼손을 마노아 부부, 딤나의 여인과 여우 300마리, 엔학고레, 들릴라, 감옥의 맷돌, 다곤 신전의 두 기둥 등의 키워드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세요. 단 지파의 소라 땅의 마노아 부부는 오랫동안 아기를 낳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는데 그가 바로 삼손입니다. 이 시기에 블레셋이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태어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지정하셨는데 나실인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되고 머리털을 밀면 안 되고 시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 세 가지 모두를 어겼습니다. 삼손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여우 300마리, 엔학고레, 들릴라, 맷돌, 다곤 신전의 두 기둥 등 기드온만큼이나 많습니다. 삼손은 딤나의 블레셋 여인을 소개하려고 부모님과 가다가 사자를 만나 죽입니다. 이후 결혼을 위해 가다가 죽였던 사자의 몸에 벌들이 집을 지어 꿀이 있었고 그것을 먹고 부모님께도 주었습니다. 결혼식 때 삼손은 술을 마셨을 것입니다. 이후 삼손의 아내는 다른 블레셋 사람의 아내가 되었는데 이것에 화가 난 삼손이 여우 300마리를 잡아 꼬리를 묶고 횃불을 달아 블레셋인들의 밭을 태웁니다. 이 일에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협하여 삼손을 데려오도록 했고 끌려가던 삼손이 길가에 있는 나귀의 새 턱뼈로 1000명을 죽인 후 목이 말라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묵한 곳에 물이 나게 하셨는데 그 샘 이름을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의 엔학고레라고 불렀습니다. 이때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면서 삼손은 시체를 만진 것입니다. 이제 하나 남은 나실인의 규정이 머리털을 밀지 않는 것인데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간 삼손이 자신의 힘의 비결이 머리털이라고 말해주었고 이 때문에 머리가 밀리고 힘이 없어졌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힘이 없어진 삼손의 두 눈을 빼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삼손의 머리털이 나기 시작했고 삼손의 힘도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을 모르던 블레셋인들이 다곤 신전에 삼손을 불러 재롱을 피우도록 했는데 삼손은 신전을 지탱하던 두 기둥을 부셔서 신전에 있던 3,000명의 블레셋인들을 죽이고 자신도 죽었습니다.
사사 중에 가장 사사 같지 않은 사사지만 삼손은 블레셋인들과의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이스라엘을 지켜낸 사람입니다. 7. 사사기는 한 사람의 사사의 거룩한 영향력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어느 한 지파의 역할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지파는 어떤 지파일까요? 한 곳의 땅을 분배받지 않고 모든 지파에 골고루 분배받은 이 지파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사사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장 7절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19장 1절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사사기는 사사 한 사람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의 거룩한 영향력을 다루고 있습니다.